DKNET 라디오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 바이든 정부의 이민 관련 정책이 법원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남부 국경에서 이주자들을 즉각 추방하는 타이틀 42 정책의 폐지를 결정을 했는데 연방 법원이 정부의 이런 폐지 계획을 잠정 보류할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네.
루이지애나 서부 연방법원의 로버트 세머헤이서 판사가 27일 앞으로 2주간 정부의 타이틀 42 폐지 계획의 이행을 막는 잠정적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네. 이 타이틀 42는 바로 다음 달에 폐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타이틀 42는 공중보건에 관한 연방 규정인데 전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지난 2020년 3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는다는 목적으로 발동을 해서 남부 멕시코 국경지대를 불법으로 넘는 이주자들을 국경에서 즉각 추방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점차 안정됨에 따라 오는 5월 23일부로 타이틀 42를 철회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게 공중보건에 관한 연방 규정이라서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철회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어떻게 이 정책이 또 법원, 그것도 연방 법원까지 올라간 겁니까?
네, 이달 초 루이지애나와 미주리 그리고 알라바마 등 공화당이 주도하는 21개 주가 이 타이틀 42 종료를 막아달라면서 연방법원에 잠정적 금지 명령을 요청을 했었습니다.
네.
이들 주는 국토안보부가 과테말라, 온두라스, 엘살바도르에서 온 이 이주자들에 대해선 이미 타이틀 42 적용을 중단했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 타이틀 42의 조기 종료는 해당 주들에 상당한 피해를 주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법원이 5월 23일 이전에 타이틀 42를 조기 종료하는 것을 막아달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네. 그리고 법원이 결국 이들 주의 손을 들어준 겁니까?
아직 법원이 정식으로 판결을 내린 것은 아니고 해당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국토안보부가 타이틀 42 폐지 절차를 시작하지 못하도록 한 조치입니다.
네.
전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임명된 서머 헤이스 판사는 금지 명령을 요청한 주들은 이주자들을 위한 의료와 법 집행, 구금, 교육 등에 대한 비용을 비롯해서 타이틀 42의 조기 종료로 인한 즉각적이고 회복할 수 없는 피해의 실질적인 위협 등을 입증했다라고 판결을 밝힌 것입니다.
이 서머 헤이스 판사는 금지 요청을 한 주들에 동조하는 입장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서머 헤이스 판사는 지난 4월 1일 바이든 행정부가 타이틀 42를 종료한다고 발표할 당시에 연방 절차를 준수하지 않았다는 점을 이들 주가 주장하고 있는데 이들 주의 주장은 성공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미 밝혔던 바가 있습니다.
네.
서머헤이스 판사는 다음 달 13일에 심리를 열고 양측의 입장을 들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런데 실제로 타이틀 42 종료를 앞두고 남부 국경의 변화가 있나요?
네, 정부 통계를 보면 지난 14일을 기준으로 일주일간 과테말라와 온두라스, 엘살바도르에서 온 성인 이주자 중 약 14%가 이민법에 따라 처리가 됐습니다. 전달인 3월에는 그 비율이 5%에 불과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달 들어 타이틀 42에 따라 국경에서 추방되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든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이 법원이 정부의 타이틀 42 종료 계획을 추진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했는데 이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요구한 사항도 있나요?
네, 서머헤이스 판사는 국토안보부가 타이틀 42 종료 발표를 하기 이전의 정책, 관행으로 돌아갈 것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법원의 명령을 성실히 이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주간 보고서를 제출할 것도 요구했습니다.
그렇군요. 이 타이틀 42가 시행되면서 그동안 남부 국경에서 추방된 이주자들 어느 정도 됩니까?
지난 2020년 3월 이후 180만 명 이상의 타이틀 42 규정에 따라 국경에서 즉각 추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는 22만 1000명의 이주자가 멕시코 국경에서 국경 보안 당국에 적발이 되면서 22년 만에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남부 국경을 넘는 이주자들이 급증하는 상황에서 타이틀 42가 실제 종료될 경우 더 많은 이주자들이 남부 국경으로 몰려들 것이고 결국에는 정부의 대처 능력이 한계에 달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하지만 반대로 이 타이틀 42를 해제해야 한다 이런 주장도 있죠.
그렇습니다. 이민 옹호단체들은 타이틀 42는 박해를 피해 모국을 떠나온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또 미국 법과 국제조약에서 보장한 보호받을 권리를 침해한다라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인정을 했듯이 이제는 코로나19 위험이 약해지면서 타이틀 42에 대한 정당성이 그만큼 약화됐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예. 이 바이든 정부는 타이틀 42 해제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까?
네, 이에 대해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 장관이 27일 연방 하원 이 국토안보위원회 청문회에 출석을 했는데 정부는 남부 국경지대에 몰려드는 이주자들을 지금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있고 이주자가 기록적인 수준을 보이는 건 동일한 이주자들이 여러 차례 입국을 시도하기 때문이라면서 그 수에는 분명히 허수가 있다, 이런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네.
마요르카스 장관은 또 바이든 행정부 들어 남부 국경 상황이 악화됐다는 공화당 의원들의 지적에 대해 이주자들이 몰리는 원인은 이번 행정부가 들어서기 이전 이미 수년간에 걸친 고통에 따른 것이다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